히힛! 안녕하세요. 대만 리뷰해주는 남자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 오늘은 대만의 PC방을 리뷰해볼 건데요. 우리나라처럼 지하 또는 2층, 3층에 PC방이 있는 것이 아닌 길가에 유리문 하나만 통과하면 바로 PC방으로 들어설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들어설 때부터 느낌이 뭔가 달랐습니다. 제가 갔을 때가 밤 10시쯤이었는데 사람이 많이 없어서 놀랐네요. 보시다시피 카운터는 한국과는 다르게 아날로그한 감성이에요. 요금은 시간당 인터넷 검색만 한다면 1200원, 인터넷 게임을 한다면 1800원이고요. 저는 또 아이스커피 한 잔을 시켰는데 커피는 1600원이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요금은 선불로 결제를 해야 돼요. 카운터 옆을 보니까 800원짜리 스낵들이 있는데 별로 먹고 싶진 않는 비주얼들이더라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PC방을 한번 볼게요. 들어가자마자 한국과 마찬가지로 한 6명이 줄줄이 앉아서 친구끼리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도 게임하고 싶다. 컴퓨터 본체를 검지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 의자에 편히 앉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저는 의자가 좀 다르다는 걸 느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1인용 소파에 바퀴를 달아놓은 듯한 느낌이었어요. 게이밍 의자, 컴퓨터 의자가 아닌 다방에서 봤을 법. 컴퓨터를 켰는데 뭔가 다를 게 있나 싶었는데 어차피 윈도우니까 어느 나라를 가든 똑같은 모양이겠죠.
인터넷 용도만 사용하는 게 1,200원, 그리고 45원이니까 게임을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 LED 키보드가 아닌 기본적인 키보드고요. 마우스도 그냥 불빛만 들어오는 기본 마우스입니다. 그런데 스피커가 굉장히 골 때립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원래 세워두는 스피커인데 두 개를 하나로 붙여놨어요.
세워두는 거를 가로로
어느 PC방이나 풍경은 똑같은 것 같아요. 친구끼리 일렬로 모여서 게임을 하는데 다만 롤이 아니라는 점은 놀랍네요.
해야 돼요.
조금 더 PC방을 돌아볼게요. 게임하는 컴퓨터는 다릅니다. 커브드 모니터 32인치로 되어 있고요. 대만에는 특이하게 이런 분들이 한두 분씩 꼭 있더라고요. 전세를 낸 마냥 진짜 편하게 계십니다. 보시면 커튼을 칠 수 있는 단독 프라이버시 방이 있어요. 커플방도 있고요. 이야, PC방에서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을 제공한다는 게 나쁘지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에 들어서면 왼쪽이 여자 화장실, 보다시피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의 뒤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개방적인 대만의 PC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갔다 오니 책상에 올려져 있는 아이스커피. 이야, 컵 봐보세요. 컵이 만만치 않아요. 90년대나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컵인데 어우, 괜찮아요. 귀엽습니다. 커피 맛은 우리가 알고 있는 딱 시원한 아이스커피 맛이에요. 맛있어요. 자, 인터넷 켜서 유튜브부터 들어가 봤습니다. 각종 대만 유튜버분들의 추천 영상이 뜨는데요.
중요한 건
검색 좀 하려고 했더니 제가 간과한 게 있었습니다.
큰일 났네.
바로 키보드에는 한글이 없던 거예요.
한국말이 없어서
그렇죠, 여긴 대만이었죠. 그래서 이참에 대만 유튜버나 보자 하고 본 게 바로 이분입니다.
대만의 100만 유튜버 분들입니다. 이야, 엄청나죠? 역시 유튜브는 국적을 불문하고 이 유튜브스러운 감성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치즈가 한국 유튜버 중에 홍사운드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드시더라고요. 대만도 똑같이 먹고 있네요. 자, 컴퓨터 우측 상단을 보면 PC방 메뉴죠. 제일 첫 번째 아이콘은 회원가입이에요. 여기서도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아이콘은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커피나 콜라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00원, 비싼 건 1,500원 정도 하고요. 과자는 2,000원, 1,500원 정도 합니다. 식사류는 2,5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까지 가는데요. 다만 아쉬운 게 메뉴 옆에 그림이 없어서 이 음식의 비주얼이 어떤지 미리 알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웠어요. 자, 이번엔 게임을 볼게요. PC방이 전체적으로 한국보다는 허름해서 그렇게 기대를 안 했는데 크레이지 아케이드, 배틀그라운드, 카트라이더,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등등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게임들은 다 있습니다. 이 정도로 컴퓨터가 사양이 좋은가 봐요. 게임 이외에도 스카이프 같은 각종 메신저, 그리고 문서 작업할 수 있는 한글 파일도 있습니다. 에? 한글이 왜 있지? 당연히 될 거라 했지만 혹시나 해서 네이버를 들어가 봤는데요. 대만 PC방에서 한국말을 발견해서 나름 반가웠어요. 뭐 뉴스도 보고 할까 했는데 지루해서 바로 나왔습니다. 솔직히 제가 할 수 있는 게 따로 없고 해서 나갈라 했는데 돈이 아까워서 조금 더 해봤습니다. 그래서 카트라이더를 해볼까 했는데 아우, 쉽지 않아요. 포기! 보이시나요? 커플방에 남자 둘이 들어가서 롤을 화끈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헤드셋이에요. 빨간색이죠. 아주 게이밍스러운, 게임을 하고 싶게끔 만든, 비밀번호는 A259. 노래 듣고 이제 집에 가려는데 여러분 들리시나요? 이 스피커의 음질이? 이야, 이 스피커를 두 개를 가로로 붙여놓은 것도 모자라서 거의 들리지가 않는 수준이에요. 모니터 크기는 제 손 3뼘 정도 되는 크기로 그렇게 큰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오늘의 PC방 어떠셨나요? 저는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소파 의자가 가장 임팩트가 컸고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올 PC방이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한국 PC방이 정말 좋은 거다 입니다. 소중한 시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thank you!